안녕하세요. 백세시대 백세코인 백호입니다. 리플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리플이 칠월 십삼일자 역사적인 칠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 이후에 지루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루한 상황에서 많이 힘드실 겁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이거죠. 장대 양봉, 한번 갔던, 한번 장대 양봉을 실현했던 이 모습, 이 모습이 한 번 더 나오기를 바라는 무언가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그렸지만은 이것이 현실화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 이 지루한 코인 시장의 흐름을 인내해야 하면서 버텨내야 될 그런 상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리플 파생상품 거래량이 하루 새 백팔십오 퍼센트 급증했다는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감소한 것과 대비를 이루고 있죠. 그럼 파생상품 거래량이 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가? 파생상품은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다 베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파생상품에서 거래량이 는 것에 대해서 단순하게 호재다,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어, 최근에 어, 리플에서, 리플이 이제 호재성 내용이 두 가지가 나왔죠. 하나는 결제 수단으로서 자리매김, 두 번째로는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것, 증권이 아니라는 것에 대한 그 판결 기대감이죠. 그 두 가지에 의해서 엊그제 급등을 했었습니다. 지금 다시 정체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파생상품이 거래량 급증한 것은 하락 베팅 증가 의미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파생상품에서 거래량 늘었다고 해서 이것이 호재라고 받아들이기 좀 어렵습니다. 이 거래량 변화가 콜 베팅에 대한 것이라면 의미가 있겠죠. 상승에 베팅한 것이니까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파생상품 시장은 롱보다 숏에 베팅하는 이들이 더 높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왜 그러냐면 파생상품은 위아래 베팅할 수 있는데 아래로 베팅해서 수익을 보면 좀 짜릿하거든요. 사실 좀 짜릿한 기분이죠. 올라가는 것에만 익숙해, 익숙해 있지만 사실 파생상품은 하락 베팅의 비율이 조금 더 높은 것이니까 거래량이 는 것에 대해서는 경계감을 갖는 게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게 어제입니다. 오늘이 아니라 어제 가격이 급등했던 이유 두 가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고요. 싱가포르에서 결제와 관-, 관련된 라이선스를 획득했고, 그리고 어, 증권거래위원회가 항소 신청에 패하면서 리플 가격이 급등한 겁니다. 그래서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것에, 것에 대해서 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재판 관련 일정입니다. 이 재판 관련 일정이 나올 때마다 급등을 하기 때문에 재판 관련 일정은 굉장히 중요하죠. 지난 칠월 달에 이제 약식 판결을 항소 법원으로 가져가, 곧바로 가져가겠다는 증권거래위원회 요청에 대해 이유가 없다면서 지난 삼일 날 불허해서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던 거예요. 이렇게 재판 일정의 결과에 따라서 리플의 가격이 요동하기 때문에 재판 관련 일정을 반드시 챙겨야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지난 시월 삼일자 급등했던 것은 바로 이 중간 결과에 대한 것이 반영됐기 때문에 앞으로 재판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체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내년도 사월 이십삼일자 브래드 갈링하우스, 크리스 라센 등이 리플 코인의 기관 판매에 관여했는지, 증권법을 위반했는지를 다투는 재판을 열게 됩니다. 이 재판이 끝나면 증권거래위원회는 최종 일 심 판결 결과에 대해 항소를 제기할 수 있죠. 그래서 일 심이 끝나고 이 심으로 넘어가는 건데요. 여기서 그냥 항소를 포기하는 것이 가장 좋죠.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증권거래위원회가 이렇게 재판 관련해서 지지부진하게 끌고 가기보다는 항소를 포기하는 게 의미가 있어요. 자, 사월 이십삼일자 재판을 여니까 내년도 사월달 사월 이십삼일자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일단 십이월 달에는 증거서류를 제출하고 또 십이월 십팔일에는 반론 제출 마감하고 사월 십육일 날 재판전에서 재판전에 당사자가 출석을 합니다. 직접 만나서 양측이 직접 만나 합의에 대해 논의를 하고 사월 이십삼일자에 재판을 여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증권거래위원회가 항소를 하게 되면 이 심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 심으로 넘어가는데 일 심 재판 결과가 나오는데요. 리플에는 긍정 요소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월 달까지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그때 또다시 급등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비트코인이 내년도 사월 달에 이제 반감기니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이런 대장, 준대장주들이, 아, 준대장 코인들이 그때 급등을 할 수가 있어요. 급등을 하고 또 사월 이십삼일자 재판 결과, 결과에 따라서 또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기대하면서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리플 레, 어, 랠리가 주춤한 가운데 있지만 가격 부분에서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그리는 그림이에요. 증권거래위원회가 리플 관련해서 항소 가능성은 있죠. 그런데 과연 증권거래위원회가 성공 가능성이 없는 것에 무리하게 또 항소를 하게 될까요? 지난 삼 일 제가 말씀드린 대로 리플 판결에 대한 에스이씨의 중간 항소 신청을 기각을 했죠. 증권거래위원회는 입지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항소를 할 수는 있겠지만 성공 가능성이 낮아졌어요. 그래서 성공 가능성이 낮아진 가운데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죠. 패소할 수 있는데 굳이 항소할까? 앞으로 그래서 앞으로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정도의 움직임이 예, 중요해졌습니다. 항소했을 때 승소 가능성이 없다면 증권거래위원회가 물러나게 될 거예요. 일 심 결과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그러면 리플은 편안하게 볼 수 있죠. 편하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리플, 리플이 현재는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서 이제 일목균형표 구름층 안으로 들어왔어요. 완만한 상승 이후에 일목균형표 구름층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이죠. 이 구름층 안에 들어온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안에서 횡보를 하더라도 일목균형표 구름층 상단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칠월 십삼일자에 수직 상승을 경험한 이래로 계속 빠진 다음에 횡보를 했기 때문에 많이 지쳐있죠. 지쳐있는데 그러나 냉정하게 보게 되면 계속해서 저점을 낮추면서 상승의 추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쉽지 않은 시장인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코스톨라니의 투자 명언을 올려드렸는데요. 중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엉덩이의 힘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한 시점이죠. 인내합시다. 우리가 투자해서 얻은 돈은 고통의 대가로 받은 돈입니다. 고통의 결과입니다.
자, 고통스러운 순간, 고통스러운 시점이지만 인내가 필요합니다. 함께 인내합시다. 혼자서 인내하기 어렵다면 함께 인내하면서 버틸 수 있는 사랑방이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셔서 차트 분석방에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실시간 속보 뉴스, 실시간 따끈따끈한 정보들을 이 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동병상련 함께 이겨냅시다. 함께 인내합시다. 함께 고통을 이겨냅시다. 바로 이 차트 분석방에서 함께 고통을 나누면서 고진감래, 또 이심, 이심전심 그런 마음으로 버텨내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셔서 무료로 차트 분석방 입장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